하루 평균 29만 명이 찾은 올림픽 개최지. 폭발적으로 늘어난 관광객만큼 사고 위험도 커졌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메인 프레스센터. 올림픽 소식을 전하기 위해 24시간 불을 밝히는 이곳이 소방대원들의 숙소가 있는 곳이기도 하죠. 과연 소방대원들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메인 프레스센터 지하주차장 한켠에 세워진 임시가벽. 이곳이 소방대원들의 대기실이자 숙소입니다. 얼핏 봐도 거처라고 하기엔 뭔가 허술해 보이네요. 심지어 숙소 안에선 간이 텐트 생활까지 해야 합니다. 대원들이 근무하기에는 열악한 환경으로 보입니다.
처음에 오니까 난방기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희가 침구류라든가 뭐 이런 걸 준비를 못 하고 오다 보니까 첫날 보낼 때는 거의 날밤을 새웠죠. 뭐 직원들끼리 그냥 서로 체온을 느껴가면서 근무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오신 분들은 아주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뚫린 천장으로 들어오는 자동차 매연과 겨울 추위도 고스란히 대원들의 몫이죠.
이 건물이 이제 스프링클러하고 뭐 기타 여러 가지 소방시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스프링클러 헤드가 어떤 뭐 물질에 의해서 맞게 되면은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천장을 개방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온풍기가 하나 있지만 온풍기가 뭐 열기가 다 밖으로 새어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추운 거는 똑같고요. 예.
임시방편으로 마련한 텐트와 전기장판은 대원들이 사비를 털어 구입했습니다. 추위와 싸우며 쪽잠을 자야 하는 소방대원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말 텐트에서 주무실 줄은 몰랐어요.
아, 예, 좀 추워서. 그래서 처음에 이것도 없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지금 아니 기온도 굉장히 찬데요. 여기서 주무실 수 있으세요? 주무시는데 불편하지는 않으세요?
예, 괜찮아요. 예.
처음에 올림픽 그 저기 지원 이제 근무 나가신다고 하셨을 때 이런 근무 조건에서 주무실 거라고는 상상 못 하고 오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예, 저희 다 몰랐죠. 예.
막상 딱 왔을 때 어떠셨어요?
처음 왔을 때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고 그냥 이렇게 그냥 여기서 그냥 근무자들은 근무 나가고 여기서 쉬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것도 다 따로 이제 구했거든요. 서로 이제 단체 구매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장판도 저희가 이제 해놓고 뭐 그렇게 뭐 있는 거죠.
이제 며칠 주무셨는데 이제 그 적응할 만 어떻게 하세요?
예. 예, 괜찮아요. 예, 저희는 뭐 소방관은 이런 거 적응 잘합니다.
괜찮다고는 하지만 왜 힘들지 않겠어요. 그래도 불평 없이 생활하는 건 이들의 가슴에 새겨진 소방대원 마크 때문입니다. 오히려 다음 근무자를 위해 자체 동영상까지 제작했다네요.
김준웅입니다. 오늘 이 동영상은 아직까지 평창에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지금 MPCCP를 소개하고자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여기는 소방 CP고요. 또 옆에는 소방 저희 대기실입니다. 저희 소방 CP는 밀어서 들어가면 됩니다. 네, 여기가 저희 사무실이고요. 또 보시면 저희 CP장님이 계시고 저희 소속대원 그리고 저희 또 CP 요원이신 최상국님께서 소화기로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소화기 점검 중.
운동시설이 열악해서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제일 중요한 숙소입니다. 3명이 잘 수가 있습니다. 3명, 여기 2명, 그리고 이 안쪽으로 가면 우리 유일한 저희 홍일점 권선양 관장을 위한 격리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위에 보시면 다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엄청 춥습니다. 하지만 버텨내고 있습니다. 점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평창에서 뵙겠습니다.
유일한 여자 대원인 권선양 씨의 생활도 녹록치 않습니다.
그냥 봐도 되나요?
아, 네네네. 여기가 제가 2달 동안 <laughs> 지냈던 저의 개인 침대입니다.
네.
이쪽이요.
우와.
몸을 뒤척이기도 힘든 좁은 공간이네요. 이곳에서 피곤한 몸을 뉘었던 권선양 대원. 그래도 여자란 이유로 개인 공간을 쓰고 있는 것에 미안한 마음이 앞섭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대기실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혼숙을 해야 되는 <laughs> 상황인 거잖아요, 이게. 근데 저 같은 넉살에 막 이 정도가 되니까 막, 아, 나 방 따로 해달라고, 파티션도 쳐주고 내 침대 하나 따로 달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여직원이 몇 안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직원들이 오면 좀 힘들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남직원도 저 때문에 엄청 힘들었죠. 서로 이렇게 불편하셨을 거예요. 근데 불쌍하게 보시는 분도 있고, 근데 다 똑같은 소방관이니까요. 즐겁고 재밌게 잘 생활했습니다.